오른쪽 그림과 같이 CA와 CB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ABC인데요. 또 AC랑 AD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수직으로 된다고 합니다. 일단 AED의 크기, AED의 크기, 이 각의 크기를 먼저 구해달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 여기가 45도거든요. 여기가 이등변이니까 여기 45도가 되고요. 여기도 45도예요. 그리고 이 삼각형과요. 이 삼각형은 실제로 합동입니다. 왜냐하면 R, H 밑변 S로 합동이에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45도인데 45도를 2로 나누면 22.5가 나오죠. 요만큼은 22.5가 나와요. 요만큼은 22.5예요. 22.5예요. 그럼 요 각은요, 요 두 개를 더해서 180이 돼야 되니까 요 세 개, 요 각과 요 각과 요 각이 180이 돼야, 여기 90도가 벌써 나왔으니까 요 각과 요 각을 더해서 90도가 되니까 90에다가 22.5도를 빼주면 나오겠죠. 5, 9에다가 7, 67.5도가 나오네요. 67.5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6이라고 했을 때 BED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 아까 여기 합동이었으니까 여긴 6이죠. 여긴 6이 나오고, 요거 삼각형을 봤을 때요, 얘는 직각이고요. 여기도 45도 나오고 여기도 45도가 나오겠죠. 여기가 6이니까 합동이어서 여기가 6이었죠. 여기도 이등변이 되니까 당연히 여기 6이었죠. 그러니까 밑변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어요. 여기 3이 돼서 6, 3, 18이 되겠네요. 넓이는 18.